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래화 이성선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네.
오늘은 간은 있는데 직업성이 무너진 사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은 있는데 간이 자기 구실을 못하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분은 어, 어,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다니고 했는데 임용고시를 치면 임용고시 칠 때마다 꼭 떨어집니다. 자, 사주를 자주, 자세히 보시면 뱀띠가, 뱀띠 능력자입니다. 뱀띠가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겨울이면 뱀이 동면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주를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름의 뱀이냐, 칠월달의 뱀이냐, 시월달의 뱀이냐, 겨울의 뱀이냐, 그 뱀을 하나를 볼 때 월별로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면 동지달, 섣달의 뱀이 활동력이 없다고 봐야, 보셔야 됩니다. 뱀이라는 거는 왕성한 활동하는 시기가 있고 활동하지 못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겨울에 내가 뱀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똑같은 물이 계축, 계유, 시지가 갑인입니다. 시비는, 시지는 갑인이니까 아주 당당하게 상간의 옷을 양복 또는 아루이로 어, 양장 투피스를 다 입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격을 갖추고 있죠, 상관이. 그리고 재성도 격을 딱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 같은 경우는 계유가 돼가지고 아주 기, 어, 기가 차게도 간이 있고 재가 있고 식신이 있고 인수가 있는데 여러분 사유축해서 금이 돼버렸습니다. 관성이 금으로 변하여 관성이 무용지물이 된 사주입니다. 그 관성이 무용지물이 되니까 관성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용고시 시험 칠 때마다 자기 친구들은 다 시험에 합격을 하는데 자기만 합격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어, 이분이 절망을 하셔가지고 어, 이분이 어디로 갔느냐 하면 축이니까 어디로 갔겠습니까? 계곡이 있는 골짜기로 어, 가서 스님이 되고자 수행을 한다고 절에 들어가신 분입니다. 그래서 재도 있고 간도 있고 식신도 있고 인수도 있고 다 갖추었지만은 관성이 합에 의하여 무력화된 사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아우 재도 있네, 간도 있네, 인수도 있네, 어 사주 좋네 하고 볼 때 놓치기 싶은 것을 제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특히 뱀이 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갖추고 있는데 축달이라는 것을 겨울에 뱀은 활동력이 저하돼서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용지물입니다. 그리고 옆에 관성도 이 축이라는 것이 계축이 백호대살이면서 유 때문에 사이축으로 서로 따라가서 하나의 금의 국을 이루면서 동결을 시켜버린 겁니다. 재도 못 쓰고 간도 못 쓰고 모두가 응고됐고 동결돼서 무력화된 사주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아름다운 사주지만은 사주가 무용지물이 된 사주로서 성도지명의 사주입니다. 그러나 성도지명은 상당히 격을 갖추는 어, 여성 스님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